현재 언론 보도를 보면은 하마스의 무력 행동에 집중을 하면서 민간인의 죽음에 초점을 맞추고 있고 이스라엘의 보복 공격 가능성을 보도하고 국제 관계에 따른 이제 반응들을 살펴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더 잘못했는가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좀 근본적인 원인은 어디에 있는가를 물을 필요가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서 이제 상대에 대한 절멸의 관점에서 이제 그 말을 하거나 행동을 하는 게 아니라 평화로 나아가기 위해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라는 관점에서 좀 상황을 좀 봤으면 좋겠다라는 문제의식에 따라서 이제 오늘 이제 대담을 준비를 했습니다.
요번에 이렇게 일어나는 걸 보면서 아, 진짜 팔레스타인에 대해서 다 무시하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사실은 좀 많이 했습니다. 지금 요번 팔레스타인 요번 사태에 대해서 물론 하마스가 굉장히 비밀리에 준비한 것도 맞겠지만 미국도 팔레스타인에 대해서 너무 좀 방관하지 않았나? 무시하지 않았나? 약간 그런 생각이 조금 많이 드는 거고요. 그리고 한 최근 5, 6년 전부터 조금 느끼고 있는 거는 흔히 뭐 이제 정치학 쪽에서 긴 평화라는 말을 쓰잖아요. 45년 이후를. 그러니까 좀 이것도 전 기만적인 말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는 이게 진짜 끝날 수도 있겠다. 이제는 진짜 1945년 이전으로 전 세계가 다 돌아갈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솔직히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10월 7일 날 나블루스에 있었는데요. 그때 아침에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자동차를 타고 깃발을 흔들면서 아이들이 환호를 했어요. 우리가 드디어 이스라엘을 넘었다는 얘기를 했어요. 정확하게. 뭔 말이냐면 하마스가 누군가를 죽였다는 거에 포커스를 맞추는 게 아니고 67년도 3차 중동 전쟁 이후에 이스라엘이 전체적으로 이제 서안과 가자를 점령을 하고 2007년도에 가자가 완전히 막히면서 단 한 번도 가자 사람들은 그 장벽을 넘은 적이 없어요. 근데 그걸 눈으로 본 거예요. 본인들이 눈앞에 펼쳐져 있는 정말 감옥과도 같은 지옥과도 같은 한계를 넘어섰다는 환호를 하고 있더라고요. 지금 팔레스타인의 젊은 사람들은 단 한 번도 이스라엘 점령에서 없어 본 적이 없거든요. 날 때부터 점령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너무 세상이 변해버린 거죠. 근데 우리가 보는 시각들은 그 이후에 있었던 하마스의 만행을 보죠. 근데 그것도 어찌 보면 큰 현상의 한 모습이고 사실이고 분명히 지탄받고 비난받아야 하지만 이게 왜 그렇게 한쪽으로 볼까 하면 이것도 비정한 현실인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한 균형 잡힌 정보와 지식들이 필요할 것 같다.
2000년대 한 초중반까지는 팔레스타인의 담론이나 논의나 이런 것들이 좀 계속 있었던 것 같은데 어느 순간부터 그게 한국 사회에 되게 훅 사라졌구나.
저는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이 문제는 그러니까 1945년 이후에 어떤 유엔을 위시한 국제 질서, 그러니까 이른바 이상주의적이고 자유주의적인 국제 질서의 가장 큰 어떤 허점이고 부도덕한 위선 같은 거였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러면 터질 게 다시 한번 터졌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편으로는 그래서 이러고 이렇게 공격하면 그 다음에 뒷감당 어떻게 하려고, 그러니까 사람들 얼마나 죽게 될까의 걱정이 저는 가장 먼저 그렇게 들었던 것 같아요.
그날 제가 하필이면 거기서 올리브를 따고 있었어요. 농부들하고. 너무 걱정이 되니까 걱정을 했더니 괜찮다는 거예요. 도대체 뭐가 괜찮냐 했더니 사실은 나중에 천천히 죽으나 지금 죽으나 본인들 입장에서는 사실은 매 한 가지다. 근데 이러한 뭐 사건이 있었던 것들은 사실 그렇게 개의치 않는다. 가자지구에서 폭탄을 맞아 죽건 아니면 서안지구에서 점령촌에 총탄을 맞아 죽건지 간에 죽음을 앞둔 사람 입장에서는 사실은 시선과 생각들은 많이 달랐다. 전 동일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되게 좀 화도 많이 났고요. 근데 현장의 분위기는 분명히 그러했었다. 이런 식으로 불법 정착민에 의한 폭력들은 너무 만연됐고 그들의 만행들은 사실은 이제 팔레스타인 입장에서 보면 대항폭력이라고도 비춰지긴 한데 이번에 가자지구 장벽 너머에 있는 그 소위 말하면 팔레스타인 사람 입장에서 보면 48년도 영토거든요. 그러니까 점령되기 전의 영토인데 거기에 있는 이스라엘 소위 이제 집단 거주지를 정착촌이라고 붙일 수는 있는데 서안지구의 정착촌만큼의 어떤 뭐 상시적 악행이나 범죄가 있었다고 보기에는 저는 좀 동의하기 좀 어려운 지점이 있고요. 그리고 하마스가 이렇게 이제 민간인 인질을 납치하거나, 근데 대부분 사실 군인 인질을 많이 납치를 했었어요. 2014년도나 2008년도 마찬가지였고. 근데 지금 워낙 이스라엘 감옥에 투옥되어 있는 하마스뿐만 아니고 팔레스타인 정치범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행정구금을 통해서 6개월간 아무런 영장 없이도 경찰이나 군인이 잡아가둬서 계속 연장시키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팔레스타인의 정치범과 양심수들을 석방하기 위한 조건으로 이스라엘 군인들을 교전 와중이나 아니면 침투 과정에서 생포해서 실제 협상도 많이 했고 성공한 적도 많아요. 그리고 한 명을 석방을 해서 거의 1,000명 가까운 팔레스타인 뭐 정치범들을 석방한 사례도 있어서 관행처럼 있어 왔는데, 이번처럼 이제 민간인들을 너무나 많이 이렇게 인지를 하는 것들은 또 저희 같은 이제 국제연대 활동가들도 이거는 전례는 없긴 하다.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라는 이성적 판단이 좀 어렵게 되더라고요.
할까 하는데요. 팔레스타인이라는 존재가 중동 정치에서 어떤 위치를 갖고 있느냐를 좀 생각해 보면 가장 약한데 가장 뜨거운 곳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중동의 여러 국가들이 이스라엘이나 미국하고 뭔가를 할 때 늘 팔레스타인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팔레스타인을 정식으로 이스라엘이 국가로 승인해주면 우리가 뭘 하겠다. 항상 늘 이런 거를 이야기를 해왔거든요.
근데 그 오바마 때 들어와서 셰일 가스 뭐 셰일 이런 게 이제 그러니까 개발 뭐 되면서 그 중동 의존도가 좀 떨어지게 되고 또 중국이 갑자기 급부상하면서 미국 입장에서는 중동이나 북아프리카에 있던 군대를 빼서 중국으로 이제 보내야 되겠다. 그러니까 미국하고 중동 여러 국가들이 뭔가 협상을 할 때 팔레스타인 이야기가 잠깐 나오거나 아니면 뭔가 버리는 카드처럼, 그러니까 다른 거 주면 이거 버릴게, 약간 그런 카드로 좀 쓰는 경향이 좀 있었어요. 이스라엘 내부에서도 그리고 팔레스타인 내부에서도 나름대로 협상의 노력을 생각 안 했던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협상 생각을 했던 사람들도 있었지만 대표적으로 오슬로 협정 있었을 때 이스라엘 극우 청년이 이스라엘 총리 쏴 죽였거든요. 예, 그런 과정에서 또 네타냐후라는 사람이 등장해서 또 초강경 모드로 또 그런 걸 하고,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이 결국에는 팔레스타인한테 생존의 문제도 있지만 이제 지도에서 완전히 혹은 역사에서 완전히 사라질 수도 있겠다라는 공포심을 줬던 거 아닌가. 그래서 저는 좀 이게 약간 어떤 의미에서는 약간 조선의 독립운동을 보는 느낌도 솔직히 저는 좀 많이 있었습니다.
정치적인 권한을 많이 가진 합리적 행위자들이 있고, 그걸 이른바 high politics, 고위정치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그러니까 그들이 어떻게 합리적으로 판단해서 이 결과를 만들어냈나 라는 관점으로 많은 전문가들이 지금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모두를 합리적 행위자로 보고 있다는 생각이 일단 첫 번째로 들고, 세상 일이 그렇게 굴러가지 않던데 라는 생각이 저는 좀 있습니다. 폭력에 대한 연구들을 보면은 폭력은 합리적이지 않아요. 처음에는 합리적으로 요만큼의 목적을 위해서 요만큼의 폭력을 사용해야지이지만, 폭력은 늘 escalating하는 속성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절대 그렇게 되지 않거든요. 전쟁 범죄가 없는 전쟁은 없어요. 저는 사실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을 지배하고 점령하고 봉쇄했던 게 그런 느린 폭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눈에 그 폭력의 과정들이 가시적으로 잘 보이지 않고, 우리가 그 느린 폭력에 저항하는 폭력적인 어떤 공격만이 우리 눈에 되게 가시적으로 보였던 것이죠. 우리 이거를 그러니까 균형 있게 보려면은 사실은 둘 다 봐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하마스하고 파타가 소위 말해서 팔레스타인을 지배하는 정당 또는 세력이라고 하는데 사실 둘 다 팔레스타인에서 지지도가 급락하고 있거든요. 워낙 오랫동안 독재하고 있고 2006년도 선거 이후로 정치가 바뀌질 않아요. 가자지구 내에서 하마스에 대한 불만들이 너무 높은데 이걸 잠재우기 위해서 죽이기도 해요. 언론인들 죽이고요. 시위하면 죽여요. 그래서 높은데 문제는 이제 2020년도부터 서안지구나 제닌을 중심으로 해서 젊은 무장세력 생기거든요. 이게 라이온스덴이라고 제닌 여단이라고 하는데 얘네들을 잡으려고 사실은 이스라엘은 집중을 했어요. 그만큼 팔레스타인 내부에서 신흥 무정파 무장 세력들이 지지도가 올라가고 있었어요. 그거는 눈에 보일 만큼 명백했거든요. 그러니까 하마스는 어찌 보면 본인의 건재함 또는 본인의 어떤 폭력성을 보임으로써 자신의 존재에 더불어서 지지를 또 얻기 위한 하나의 좀 부가적인 목적이 있지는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하마스와 파타는 팔레스타인 내부에서 대표성이나 지지성들이 많이 떨어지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